아, 네. 그러면 그때 당시로 다시 돌아가고 싶죠. 네. 다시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냥 안경 쓰고 싶어요. <laughs> 지금도 안경 쓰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바이쿤이고요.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라섹 수술한 지 정확하게 따져보니까 9년 됐습니다. 그리고 그 동안 남부를 그런 부작용에 대해서 저 혼자만 이제 느끼는 거죠. 저는 이제 라섹 수술을 한, 그리고 이제 근 가까이 10년 정도 됐으니까 그 부분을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영상들을 보면은 이제 매체들이나 뭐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많아요. 이제 뭐 신세계가 있다, 뭐 저희 때는 뭐 신세경이 보인다, 뭐 이런 표현도 썼어요. 그리고 굉장히 편하다, 아, 세상에 이런 게 있었는데 진작에 할 걸, 뭐 이런 뉴들이 많고요. 뭐 7년, 8년 지났는데 아무런 뭐 부작용 없으니까 안심하고 하셔도 될 것도 같습니다. 라고 네, 일반인 후기들도 많고요. 근데 저는 이제 실제로 제가 지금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안경을 지금 쓰고 있고, 대표적으로 시력이 떨어지고 빛번짐이 좀 심해요. 얼마 전에 이제 빛번짐 때문에 좀 교통사고도 났어요. 그리고 이제 안구 건조증이 좀 심한데, 이제 플러스 이제 눈이 간지럽지 않습니까? 이제 겨울철로 이제 환절기로 이제 가면서 건조하니까, 그럼 눈을 이렇게 비비면은 충혈이 되는 거는 둘째 치고라도 각막이 막 쭈글쭈글해져요. 그러니까 이게 마치 그 생선들 이렇게 어물시장 가면은 이렇게 누워 있으면은 쭈글쭈글한 그런 생선들 있지 않습니까? 눈깔 보면은, 아, 눈 보면요. 이게 맞는 표현인가요? 네, 그런 식으로 매년 이제 환절기일 때마다 사실 이제 뭐 이건 나이가 제가 먹으면서 면역력이 약해지는 거라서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안과 가서 이제 안과 처방을 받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왜 라섹 수술을, 만약에 제 지인이라면은 말리고 싶어요. 근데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고요. 왜 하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라섹 수술을 굉장히 좀 성공적으로 했다고 생각했어요. 처음에 하고서 한 5년 정도는 뭐 편하죠. 제가 그리고 이제 라섹 수술을 한 결정적인 이유, 저는 뭐 안경을 써도 그렇게 뭐 나쁜 얼굴이 아니에요. <laughs> 뭐 제 자랑은 아니지만은, 근데 이제 그런 게 싫었어요. 이제 놀리는 거. 그러니까 안경 쓰고 있으면은 이렇게 야, 너 눈에 뭐 묻었다 그러면서 갑자기 이렇게 탁 찍고 하면 지문이 딱 묻어요. 그러면 되게 좀 짜증이 나죠. 아니면 안경을 이렇게 이렇게 한다든지. <laughs> 네, 아니 누가 얼굴에다 손대는 거 싫지 않습니까? 근데 뭐 이거 공격당하기가 <laughs> 굉장히 쉬워요. 네, 그런 것도 있었고요. 제일 이제 중요했던 이유가 대수롭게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아니 해갖고 잘 보이면 나쁘지 않은가. 그 당시 이제 분위기가 한 9년 전쯤 그때쯤 분위기가 그냥 라섹이 굉장히 좀 안전한 수술이고 마케팅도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조금만 투자하고 서 하면은 좋아질 텐데 왜 안 하는가, 쉬운데. 그리고 이제 제가 받았던 거는 또 이름도 무통 라섹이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수술인데도 불구하고서 이제 생활 속에 굉장히 이제 밀접하게 이제 무감각하게 된 것 같아요. 그냥 눈 나쁘면은 그냥 렌즈 몇 번 바꿀 돈으로 이제 렌즈 값도 많이 드니까 그러면 평생을 생각해 보면은 하는 게 낫겠다. 이제 부작용도 아마 이제 라섹 수술을 하시는, 그러니까 라식이나 라섹 지금 하여튼 시력 교정 수술을 하신 분들은 굉장히 지금 많이 찾아보고 있을 겁니다. 요즘은 인터넷이 너무 발달됐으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구글링을 해갖고 논문도 찾아보실 거고요. 그리고 요즘 나온 1세대, 2세대, 3세대, 세대는 누가 정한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요즘 나오는 건 문제가 없을 것 같다. 그러니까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근데 사실은 이제 자기 뇌피셜인 것 같아요. 저도 그랬으니까. 네. 이 정도는 리즈너블하게 받아들일 수 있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수술을 하고서 이제 굉장히 좀 오랫동안 편안하게 한 4년, 5년 동안은 편안하게 세상을 바라봤습니다. 근데 이제 중간에 이제 그런 부작용들이 가끔 나오죠. 무슨 PD수첩이라든지 그런 시사 고발 프로그램에 그냥 봤어요. 그러면서 저도 댓글 단 기억이 납니다. 아니 아무런 부작용 없이 잘 쓰고 있는데 이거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쓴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서 한 6년 차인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PD수첩에서 봤던 게 이제 스벤리라는 분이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일단은 각막에 뚜껑을 만들잖아요. 뚜껑이 그냥 붙으면 평생 붙는 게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이제 붙지 않으니까 일반 각막보다 약해지고 이게 제자리로 잘 안 가고 휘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찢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이게 이제 이 뚜껑 때문에 가장 부작용이 많이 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부작용은 5년 뒤에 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면역력이 약해지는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서 10년 뒤에도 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빛번짐 얘기도 했고요. 지금 이제 그 증상을 제가 겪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생각보다 이게 고통스러워요. 정말 라섹 수술 잘못해서 자살까지 했다는 그런 뉴스도 접한 적이 있는데, 이해는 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니까요, 지금은. 그래서 이제 제 주변의 지인분들 이제 한다고 그러면은 말려요. 지금 이제 라섹, 그리고 이제 시력 교정 수술을 한다고 그래서 저 지금 이제 안경 쓰고 있잖아요. 이제 시력은 떨어졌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시력 교정 수술하고 그 시력이 떨어진 것하고는 직접적인 연관은 없습니다. 네. 그건 이제 근시 진행이 되는 거는 시력 교정 수술을 그때 좀 했어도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다른 요인에 의해서. 그래서 약간 좀 과교정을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 거를 감안해서 오차를. 그런 거는 변수고요. 제일 큰 문제는 이제 빛번짐이 좀 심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안경은 어차피 저는 이제 시력도 떨어져서 안경도 써야 되는데 빛번짐을 막아주는 보호용 라식, 라섹 보호용 안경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슬프지만은 에이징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밑에는 기능성 렌즈예요. 이제 밑에 잘 보게끔 일명 돋보기가 좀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라섹 수술을 한다고 해서 안경을 안 쓸 수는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 FDA 미국 이제 그 심사위원들의 만을 보면은 그런 실패, 라섹 수술의 실패율이 한 50%가 넘을 수 있다. 이런 거는 이제 공고사항으로 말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이제 강조하는 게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이런 수술을 받지 않는 게 좋다. 그리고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이제 특정 합병증이 왔을 때 이 각막 면역 체계가 약해지면은 각막 부분에서도 이상이 올 수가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공이 큰 사람은 라식 수술을 받지 않는 게 좋다. 이거는 동공에 민감한 사람들은 각막이 잘라낸 것과 동공 크기 사이즈가 맞지 않기 때문에 수술 후 광륜, 별모양 광채, 복시, 그러니까 이게 빛번짐을 이제 세분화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야간에 운전을 할 수가 없다거나, 네, 제가 이제 할 수가 없어서 특수 렌즈를 지금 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합병증도 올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그러니까 이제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알 권리가 좀 있어야 돼요.
지금 만약에 하신 분들 아니면은 이제 하시기 전에 알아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제가 이제 먼저 했기 때문에 참고가 되실 수도 있고요. 지금의 수술이 아무리 좋아진다고 그래도 각막을 깎아서 하는 거지 않습니까? 아니면 각막에다가 레이저, 그러니까 레이저로 한다든지 1세대, 2세대, 나중에 10세대가 된다고 그럴지언정 어찌됐든 각막 부분에 손을 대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가능하면은 부작용이 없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언젠가는 나이가 이제 에이징이라고 그러죠. 노안이 되면은 안경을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기간은 굉장히 짧아요. 안경을 안 쓰시는 기간은 보통 이제 27 정도면은 이제 근시 진행이라든지 이제 그런 시력 굴절 이상이 멈추는데, 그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은데 불과 몇 년 안 됩니다. 그러니까 10년 사이, 10년 정도 쓰면 이제 눈이 에이징 와서 돋보기를 써야 되는데, 그 10년 동안을 위해서 평생의 문제를 가지고 가실지 아닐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물론 굉장히 만족하시면서 사용하시는, 그러니까 사용한다니까 좀 그렇긴 한데 사실은 저는 눈은 소모성이라고 보고요. 사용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언젠가는 실명이 될 수도 있겠죠. 왜냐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인간의 기대 수명이 많기 때문에 예전에는 굉장히 짧았잖아요, 삶이. 그러니까 백내장 오시기 전에 좀 더 돌아가신다든지 그렇지만은 지금은 70년, 80년, 100세 시대를 바라보는 거니까 예전에는 있지도 않았던 황반 변성. 네, 그러니까 이거는 카메라 센서, 이미지 센서를 너무 오래 쓰다 보니까 시세포들이 죽는 거예요. 70년, 80년 쓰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도 이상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시력교정 수술하고는 그렇게 큰 상관관계는 없고, 어차피 노안이 옵니다. 에이징이 오기 때문에 쓰셔야 되니까 그 10년, 그럼 길게는 한 15년 정도를 위해서 과연 이런 위험 부담을 무릅쓰고서 하셔야 되는지, 네, 이런 거는 좀 확실히 아시고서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깜짝 놀란 게, 이제 유튜브에는 요즘은 이제 TV 안 보고 다들 이제 이런 이제 원하시는 채널들을 선택해서 보시니까 빛번짐이 없습니까? 있긴 한데 괜찮을 정도입니다. 눈을 비비면은 안 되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당연히 눈을 비비면 안 되고요. 왜냐면은 눈을 비비면은 저 같은 경우는 빨갛게 될 뿐만 아니라 눈이 막 쭈글쭈글해져요, 각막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네, 큰 부작용이에요, 저한테. 이건 저한테만 생길 수도 있는 거고요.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언급했던 뭐 미국 FDA는 뭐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요 스벤리라는 분은 그 우리나라에는 정식 안과 선생님은 아니신데 이분이 이룩해 놓은 게 <laughs> 굉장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시력교정 수술의 소프트웨어에 혁혁한, 네, 그러니까 그런 협력을 했고요. 라섹 수술을 이용한 뭐 ASA 그리고 뭐 개발에 연구 참여 발표도 했고, 그리고 EU에서 은빛 훈장 수여를 받습니다. 각막 형태 제외 가능한 AS80 소프트웨어와 ASA 라섹이라는 진보된 수술법 개발 공로 인정받아서, 네, 그리고 논문들이 뭐 이거는 뭐 몇 페이지가 넘어도 안과 쪽에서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분은 뭐 우리나라에서 안과 뭐 정식 라이센스가 없다, 독일이기 때문에 뭐 신뢰할 수 없다라는 거는 네, 어느 쪽에서 봐야 될지 참 모르겠습니다. 네, 이상 바이쿤 있고요. 뭐 저도 제 입장에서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도 뭐 명동에서 시력 교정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더 눈에 민감한 부분일 수도 있고요. 네, 이런 부분까지 좀 다 참고하셔서 네, 여러분 올바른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감사합니다.